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 지금 어디에 있나요?
어디 있나요? 해, 운, 네, 예! 서울역 방향 갈아타고 TX 바로 부산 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세요? <laughs> 아니 아까 부진도 네가 좀비? 이렇게 말했어.
너무 나빠, 너무 나빠, 너무 나빠, 너무 나빠.
말했잖아. 우리 지금 해운대 왔어요. 뭐해?
같이 찍자.
와, 들어갔어. Oh my god.
뭐가?
뭐래?
어머, 그러면 되네.
야! 하지 마. 야!
너무 유치해.
뭐해? 너 뭐 하는 거야?
야, 또!
화가 나면 안 돼요. 왜냐면 네가 세상에서 제일 착한 사람이잖아.
더러워졌어. 더러워졌어.
괜찮아. 너 원래 더러워. <laughs> 먹었어?
먹었어. 얘가 먹었어. 야, 가자.
했어, 진짜. 예뻐. 징호 너도.
던져, 던져. 왔어. 이봐, 이봐, 봐. 던지면 얘 다 왔잖아.
왔다 왔다. 잠깐만 여기 오지 마.
근데 손 들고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여기까지 올 수 없어.
자, 손을 쭉 펴고 하늘 위로.
손 쭉 펴.
하이수영 지원아. 다시 다시. 옮기지 마. 빨리. 여기 여기 여기.
오.
오.
괜찮아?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새로운 시작. 더워. <laughs> 더워.